소나무의 수관을 막아 말라 죽게 하는 재선충병이 최근 파죽지세로 다시 번지고 있습니다. 경북은 피해 면적이 일 년 사이 네 배 이상 늘었는데 예산 부족으로 감염된 나무를 방치하면서 확산 속도에 기름을 붓고 있습니다. 재선충병을 옮기는 솔수염 하늘소 같은 매개충이 말라 죽은 소나무 안에 월동하는데 이 곤충이 우화하는 봄 이전에 고사목을 모두 잘라내 훈증하는 방제 작업이 사실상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장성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북 포항의 한 야산입니다. 봄인데도 푸른 기운은커녕 산 전체가 붉게 변했습니다. 소나무들이 재선충병에 감염된 겁니다. 일 년 전 모습과 비교하면 확산세가 무서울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빨갛게 변한 감염목들이 보이는 지역은 한 이, 삼 년 안에 이제 완전하게 확, 황폐화될 것이라는 걸 좀 그 예상이 가능하고요.
또 다른 해안가 마을숲은 이미 황폐해졌습니다. 재선충에 감염된 소나무들은 앙상하게 몸통만 남아있고 곳곳에는 고사한 소나무들이 쓰러져 있습니다. 인접한 경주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노천박물관으로 불리는 국립공원 남산지구도 이미 재선충에 뚫렸습니다. 현재 소나무 재선충병은 포항과 경주를 중심으로 하는 동해안 지역과 성주와 고령, 밀양을 잇는 낙동강 주변 지역으로 각각 번지고 있습니다. 지금의 확산 속도를 고려하면 울진 금강송 군락지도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재선충병은 이천십칠 년 최대 피해를 기록한 뒤 감소했는데 이 년 전부터 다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대 피해지인 경북의 경우 최근 집계된 고사목이 사십칠만 그루를 넘어 일 년 전보다 네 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방제 작업이 시작된 현장입니다. 감염 속도가 워낙 빨라 방제 효과를 체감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산림당국은 포항과 안동 등 여섯 개 시군을 특별 방제구역으로 지정하고 방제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산 부족으로 방제 작업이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장에는 추가 감염을 일으키는 고사목이 처리되지 못한 채 방치되고 있습니다.
감염된 지 시간이 좀 꽤 지난 이제 감염목들도 이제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방제 예산이 더 편성이 되고 특별 방제 구역 이게 지정이 되었지만 이 확산세를 따라가고 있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예.
최근 기후변화의 영향으로 재선충 활동 기간이 늘어났지만 이에 대한 대비책도 부족했습니다.
장기간에 걸친 어, 고온 기간이 건조하면서 어, 솔수염 하늘소 같은 어, 매개충이 빨리 우화되었고 이로 인해서 활동 범위도 넓어졌고.
환경단체들은 소나무가 집단 고사한 지역에 대해서는 빠르게 후계림을 조성하는 등 맞춤형 방제 전략이 필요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산림당국과 지자체들은 예비비를 추가로 투입해 재선충 확산 저지에 총력을 기울일 방침입니다. 엠비씨 뉴스 장성훈입니다.